어, 제가 고등학교를 어, 잘 다니고 졸업을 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선물을 학교에서 하나 줬는데요. 후배들이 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한다고 졸업비, 졸업비 명목으로 모든 전교생에게 준 선물이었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도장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도장을 선물로 받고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사회에 나가니 이 도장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서류들, 또 여러 가지 도장을 사용할 일들이 많아질 거니까 아주 유용하게 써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받았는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전교생에게 다 일괄적으로 졸업비로 지급해주는 그야말로 막도장이었습니다. 그냥 나무 재질에 그저 그런 재질에 그냥 그저 그런 도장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생애 첫 도장이 제 손에 쥐어졌고, 저는 그 도장을 선물 받고 졸업을 해서 바로 대학 원서를 쓸 때부터 그 도장을 이용하기 시작했고, 이후에 통장을 만들 때, 또 모든 행정문서, 저와 관련된 서류를 발급받을 때 그 도장을 계속해서 사용했습니다. 이게 되게 대단한 대장, 도장은 아니었는데요. 그냥 그야말로 막도장이었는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도장은 항상 저 자신을 증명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증거로, 그런 물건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렇게 지금까지도, 지금은 도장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요. 지금까지도 저는 그 도장을 제 서랍 안에 잘 보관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졸업할 때 받은 도장을 십 년 동안 사용하면서 정말 유용했고, 저를 그 도장으로 증명하면서 참 많이 잘 사용을 해왔습니다. 이처럼 도장이라는 것은 도장을 가진 사람의 존재와 그 사람의 신분을 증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만 도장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도장을 사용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디 그런 말씀이 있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고대 왕들도 도장을 사용했고, 참 사람들은 국, 아, 나라에도 국쇄라는, 옥쇄라는 것들이 있고, 우리나라에도 대한민국에도 대한민국 국쇄가 있고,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개인과 국가와 모든 사람은 다 이 도장을 가지고 자신을 증명하는데, 하나님도 이 도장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이 고대 왕들은요, 이 도장을 반지로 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흔한 방식이었는데, 이 도장을 만들 때 재질을 아주 값지고 진귀한 재질을, 재질로 이 도장을 만들었습니다. 뭐 금으로 만들거나 상아로 만들거나 아주 값비싸고 쉽게 구할 수 없는 재질을 가지고 이 인장 반지를 만들어서 손에다 끼고 중요한 국가 문서에 도장을 찍고 그렇게 행정 처리를 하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이 인장을 삼으실까요? 어떤 재질로, 어떤 값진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 인장 반지를 만드실까요? 근데 하나님은요, 무조건 고급지고 아주 고급스럽고 진귀하고 값비싼 것으로 인장 반지를 삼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자기, 자기 자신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세우시고 그를 하나님의 인장 반지로 삼으신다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 학개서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성전을 재건하시는 놀라운 일을 하셨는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증인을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행하신 다음에 그 역사를 증거할 만한 증인을 세우시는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그의 증거자를 앞에 세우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을 함께 보시면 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달 이십사 일이 언제일까요? 그 달 이십사 일이라는 말씀은 정말 중요한 날인데요. 이 아홉째 달 이십사 일이라는 개념이 이 학개서에 나옵니다. 아홉째 달 이십사 일이라는 날은 기준이 되는 날인데, 학개서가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다가 이방 민족에게 포로가 되고 그 다음에 모든 나라와 성전을 다 잃어버리고 포로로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어렵게 어렵게 성전을 재건합니다. 근데 바로 이 성전이 재건된 날이 아홉째 달 이십사 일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기준으로 이전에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더 이상 나아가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면서 그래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막 살다가 농사를 지어도 무슨 일을 해도 수확이 없고 소출이 적고 무슨 일을 해도 잘 되지 않았다가 이 아홉째 달 이십사 일 성전이 재건된 그날을 기준으로 그 이후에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힘쓰고 성전을 재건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민족이 되어서 다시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라고 말씀하신 그날이 바로 이 아홉째 달 이십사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같은 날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말씀을 더 주시면서 학개서를 마무리하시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학개서를 마무리하시면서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로는 많은 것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무엇인가 좋은 것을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우리가 세상에 꽉 붙잡아야 될 것은 많지 않고 아주 단순합니다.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을 붙잡으려고 아주 애를 쓰고 많은 것을 붙잡아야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하다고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붙잡으면 안 되고 몇 가지 안 되는 정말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아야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본성은 죄악된 본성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악된 본성으로 붙잡으려고 하는 모든 것을 마지막 때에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 뒤엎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몇 가지 안 되는 그 붙잡아야 되는 것들, 정말 붙잡았어야 하는 것들, 그것들만이 마지막에 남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마지막에 사라질 것들, 그 많은 것들을 막 붙잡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높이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남겨놓으실 그 진정한 가치를 우리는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성전 재건을 성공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무너뜨리실지, 무엇을 세우실지 말씀해 주시고 선언하십니다. 그런데요, 많은 것을 무너뜨리시고 한 가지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무엇을 무너뜨리시고 무엇을 세우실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먼저 세계를 흔들어 버리신다고 하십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아멘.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걸 혹시 경험해 보신 성도님들 계신가요? 저는 경험해 봤습니다. 제가 경험해 봤다면 아마 성도님들도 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우리는 종종 이런 경험을 합니다. 바로 지진, 해일, 화산 폭발과 같은 자연재해를 말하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뭐 지진과 같은 이런 자연재해가 심각한 나라는 아닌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지진을 종종 경험하곤 합니다. 이게 참 신기하더라고요. 저기 지방 남쪽에서 지진이 일어났다고 했는데 몇 분 뒤에 서울이 흔들리는 거예요. 누워있는데 막 집이 흔들리는 느낌이 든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도 몇 번 그런 경험을 해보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지진은요, 얼마나 힘이 강한지 수능 날짜도 미뤄버립니다. 포항에서 한 번은 지진이 몇 년, 몇 년 전에 일어나서 수능 날짜가 미뤄졌습니다. 이 수능은 무시무시한 시험이라서 나는 비행기도 내리고요, 출근 시간도 늦추고 심지어는 학생들도 쉬게 하고 온 나라가 정책도 바뀌고 온 나라가 이 수능 때문에 변동이 있는데 이 지진이 이 수능 날짜를 밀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살면서 자연재해 또 지진과 같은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경험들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실 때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지진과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시는 것들로 인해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시고 모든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실제로 모든 세계를 물리적으로도 무너뜨리실 수 있는 그 힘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실 때는 정말 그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엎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을 하시는데 왜 그런 일을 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이것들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들이 뭘까요? 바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우상을 무너뜨리시려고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십니다. 그냥 자연재해가 일어났을 때 저거 죄 짓더니 벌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지만 하나님이 꼭 벌 주시려고 하는 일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실 때는 하나님께서 모든 우상을 무너뜨리시려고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실 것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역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저희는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보는 순간 바로 머릿속에 이미지로 팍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출애굽입니다. 왜냐하면 말과 그 탄자, 병거들이라는 표현 때문에 그런데요. 이 애굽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수많은 병거를 가지고 세계를 제패한 대제국이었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의 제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애굽에, 이집트에 포로로 잡혀 있었는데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 바로의 몸과 마음을 완전히 산산조각 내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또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으로 이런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애굽의 왕좌를 다 엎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로써 하나님만이 온 세상에 참된 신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집트의 수많은 신들, 그 많던 신들, 그 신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다 무너뜨리시고 파라오의 이 바로 왕의 보좌까지도 엎으셔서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비로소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 가운데 건지신 후에 모세가 너무 기뻐서 노래하는데요. 이렇게 노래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라. 모세의 노래 속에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져버린 그 던져버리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가사가 들어있고, 이 모세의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노래와 같이 굳어집니다. 그래서 이 가사를 듣는 사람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집트로부터 이 애굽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 다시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올리게 만드는 노래였고, 모세는 그 모든 세계의 우상을 깨트리시고 모든 세상 보좌를 엎으시고 말과 그 탄자, 세상의 모든 세력을 엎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가사를 오늘 학개서에서 인용하면서 다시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에게 죄를 지어 붙들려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다시 건지신 그 하나님, 말과 그 탄자들을 엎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 그 구원의 하나님을 학개서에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만방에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유일한 왕이신 그 하나님께서 세상에 자기가 왕이라고 주장하는 여러 왕들의 보좌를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자기가 신이라고 말하는 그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엎어버리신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모여서 만들어진 그 힘, 그 세상의 세력들, 그 권력들, 하나님께서는 다 엎어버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말과 그 탄자, 지금은 말과 그 탄자 하면은 크게 감흥이 오지 않으실 수 있지만 엄청난 무기였고, 지금으로 치면 그 핵과 그 어떠한 큰 무기들도 하나님께서는 다 엎어버리시고 하나님이 그 위에 계시다는 사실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 말씀 앞에 서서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기로 결단해야 할까요? 우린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한다고 매번 말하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많은 경우에 우린 세상의 왕, 세상의 힘, 세상의 세력들, 과시할 만한 것들을 붙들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을 동경하는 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밖에 없다고, 주님 한 분, 한 분밖에 없다고 고백하지만 사실은 주님이 없어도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으면 내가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사실은 고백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발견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때, 마지막 그날이 올 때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권력과 힘과 동경할 만한 모든 것들, 과시할 만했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엎어버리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높이 세워지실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마지막에 세우신다고 말씀하실까요? 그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택하신 증인을 세우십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그날에 스룹바벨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날이 무슨 날일까요? 먼저 오늘 본문에서 그날은 첫 번째로는 이 성전이 재건된 아홉째 달 이십사 일입니다. 이 아홉째 달 이십사 일 성전이 재건되면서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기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죄를 지었지만, 비록 하나님을 등졌지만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성전이 재건되어 단순히 건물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 그 건물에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 그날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마지막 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주님의, 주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과 예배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사귀며 완성된 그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된 기쁨을 누릴 그 마지막 날, 그것이 바로 오늘 학개서의 말씀, 학개서에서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그, 그날의 목적입니다. 그날은 바로 마지막 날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스룹바벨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학개서 초반에서 나눴는데 이스라엘의 지도자인데요. 이 스룹바벨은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했을 때, 학개가 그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을 무시하거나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받아 성전 재건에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겸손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전 재건에 헌신했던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했던, 하나님의 일에 참여했던 스룹바벨을 높이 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엄청난 자리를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장이라는 자리입니다.
고대의 배경을 생각했을 때 반지 형태로 말했을 가능성이 크고 하나님의 인장 반지가 바로 스룹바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에 끼워진 그 인장 반지, 그 도장을 찍는 곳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일하셨고 하나님이 보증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인장 반지가 바로 스룹바벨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인장 반지는요, 또다시 애굽을 떠올리게 합니다. 형들에게 팔려 종살이 감옥살이하며 수많은 고, 모진 어려움을 당했던 요셉. 그가 지혜로운 해몽으로 하루아침에 대제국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에게서 하나 선물을 받는데 그것이 바로 바로의 인장 반지였습니다. 바로의 인장 반지를 받았다는 것은 애굽이 단순히 총리가 아니라 애굽의 왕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을 인도하여서 형들에게 팔릴 때부터, 아니 태어났을 때부터 그를 태어나게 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고 그를 팔려가게 하시고 감옥에 가게 하시고 그를 총리로 세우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어떤 사람도 바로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를 세우셨고, 그는 바로의 인장반지를 받은 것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이 그를 애굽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애굽의 왕이 하나님이시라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그때부터 이미 선포하시고, 하나님께서 대제국 애굽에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섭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때부터 선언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훗날 애굽은 그러한 증거인 요셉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정책을 펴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했고 그 결국 되려 크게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요셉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인장반지로 쓰임받았던 요셉, 그리고 수, 수년, 수백 년이 지나 학개서에서 기록된 이 스룹바벨, 하나님의 인장반지로 사용되던 그 사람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었던 그 인장반지로 사용되었던 그 귀한 인물들을 오늘 학개서를 통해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학개서에서 성전 재건을 주도했던 이 스룹바벨을 하나님의 인장반지로 삼으셨다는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스룹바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증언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스룹바벨을 보면, 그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떠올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굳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자신을 드러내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스룹바벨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역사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증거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일에 참여한 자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언하는 증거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의 발자국을 하나님의 인장으로 삼으셔서 그런 사람들이 밟는 모든 곳이, 그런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증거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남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던 택하신 백성들 뿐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인장반지가 그 사람, 저 사람, 성경의 그 인물, 성경의 저 인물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인장반지로 세우셔서 마지막 날이 가까워오는 이 시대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방 민족의 포로가 되었다가 어떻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성전이 재건되었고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는지를 이 학개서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냥 옛날 역사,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다면 이제는 먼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하지 않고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세상에서 살아가도 아무리 잘 나가도 예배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린 먼저 예배자가 되어야 하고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면 이제는 세상에 믿지 않아서 예배하지 않는 자들을 예배하는 자들로 만드는 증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장반지가 되어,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인장반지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움을 받아서 이 세상에 나가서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예배하는 자들로 변화시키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사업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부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직장 다니십니까? 초고속 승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학생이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어떤 학생한테, 집에 가는 학생한테 시험 기간이라고 하길래 너 꼭 일 등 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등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주부이십니까? 가정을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그 남들이 부러워해서 시기할 정도로 행복한 가정 꾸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목표들 우리가 다 품고 가져가야 되는데 그 위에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일 등하고 그냥 부자 되고 그냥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그것들 붙들고 살다가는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 다 엎어버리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들을 통해 최선을 다해 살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내가 맡은 그 영역 작은 부분일지라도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내고 내가 하나님의 인장 반지로 세움, 세움을 받았다는 그 감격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증거하며 살아간다면 세상은 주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고 우리는 그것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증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을 보니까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고급스러운 재목, 잘난 사람만을 하나님의 인장반지로 삼지 않으십니다. 보잘것없는 사람, 못난 사람, 내가 뭘 할 수 있겠냐고 좌절하는 사람들, 자격지심 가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택하셔서 막도장 같은 우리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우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마지막 때에 택함 받은 하나님의 인장 반지들로 다 세움을 받아서 우리가 밟는 모든 곳에 복음이 증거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만이 영화롭게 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택하신 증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